아, 오늘 지금 택배가 두 개가 왔는데요. 와, 오래간만에 택배 온다. 이거는 보시면은 럭셀 뉴 토스터 오븐 모델 HX. 이거는 위아래 온도가 개별적으로 되면서 온도도 낮추고 높일 수 있는 신형 모델. 지연이 생일 선물로 사준 거예요. 그리고 또, 여기 또 할머니가 같이 덤으로 같이 온 게 이게 뭐야?
얼마나
한라봉이랑 천혜향이랑 레드향.
오, 이거 레드향, 한라봉. 아, 지연이 생일 선물 한꺼번에 많이 왔네.
아,
이거 좀 이따 까먹고.
볼진이 너무 좋지?
자,
응.
드디어 박스를 잡아주세요.
봐봐주세요.
하나, 둘, 셋!
개봉합니다.
오.
박스 치워주고, 박스 치워주고.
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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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
네.
내가 주는 거.
네, 아, 그거 빠져있네.
어.
자, 알겠습니다. 아, 지금 전화가 오네요. 저것도 프리미엄 오븐인데, 어? 제가 갑자기 장난감 같은 느낌? 어? 자, 오.
열어봅니다.
잠깐만, 이거 안 꺼냈어 아직.
꺼내, 뭐, 꼼꼼하게 박스에서 꺼내주고요.
꺼내고, 자, 이거 오픈은 지연이가. 근데 이거 저기 안 올라간다.
다른 데 옆에 놓아서.
여기다 놔야 돼, 우선은.
오, 반 안 꺼냈구나.
여기 치우고. 지연아, 우선 요거 치우고 여기다 놔야 되겠다. 짜기 전에.
일단 이거 좀 열어봐요.
자, 지연아, 이제 이건 놓고. 자, 우리는 이런 거 빨리빨리 해야 되거든. 자, 이거
박스에서 다 꺼내세요.
박스 얼른 치우고.
잠깐만, 이거 쓰레기.
자, 이게 우리 성격이에요. <laughs> 쓰레기 정리 다 같이 가는 거.
와, 볼진이 첫 요리를 뭐 만들어 볼 거예요?
마카롱이랑 쿠키.
마카로니랑 쿠키 만들어 볼 거예요.
응.
네.
자, 지연아, 이거 네가 열어야지. 네 건데. 이걸 지금 네가 아빠 이제 열어봐야지 이제.
이제 비닐을 깎아보고요.
완전 이제 개봉됐고.
이거 잠깐만 들어봐.
자, 테이프.
어, 얘 왜 이렇게 가벼워?
그죠?
다 가벼워, 다. 테이프.
열선만 있는 건데 뭐.
테이프 여기. 이거.
테이프 뜯어주세요.
띠까 아빠가?
응. 이거 이렇게 따는 건가?
응.
다 둘 다 손톱들이 없어가지고.
아, 깎았죠. 나봐.
언니가 뜯어야 되는데.
아, 이거 요리하면은 손톱 끼면 안 좋아.
응, 맞아, 더러워. 자, 이제 열어볼게. 이중유리. 보이지?
응.
저건 단유리잖아. 얘는 이중유리에 열선 3개.
네 칸.
열선 3개에다가 위아래 온도 센서.
이거 뭐야? 이거는?
온도 센서 그것도 건들면 안 되는 거. 어? 오.
이거가 모드고 이게 위온도, 아래 온도, 이거 타임.
아, 그래, 온도. 근데 위에 온도, 아래 온도가 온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. 응?
그리고 이거 90도 된다.
응.
저거 100도밖에 안 된다.
오프. 그리고 이게 타이머. 벌써 다이얼이 4개야. 어? 자, 이제 진이가 맛있는 걸 거주는 것만 남았네.
<laughs>
뉴 럭셀. 응? 뉴야, 지연아. 응? 응? 한 10만원 정도 더 차이 나는 거다. 응? 응?
응.
응, 뉴 럭셀.
잠깐만, 이게 켜진. 이 찌깍찌깍 소리 안 나면 꺼진 거야?
그렇지, 얘도. 꺼졌잖아, 0.
응. 요거에 이렇게 되고.
꺼졌잖아.
응.
그리고 이거는 계속 타이머 없이.
응.
응. 됐다.
볼진이 저 맛있는 과일 먹고 이제 쿠키 준비해 주세요.
네. 나 완전 이뻐.
우진이 좋아요?
네.
이렇게 찍어.
한마디 소감, 소감.
찍어. 생일 선물. 진이의 생일 선물 이러면 된다고.
감사합니다.
잘 쓰세요. 맛있는 거 많이 만들어 보세요.
네.
자, 진이의 생일 선물 이렇게.
자, 찍어볼까?
진이의.